그럼 간단하게 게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이건, 이건, 이거는 쉽게 이해를 하게 되면은 로버트를 가지고서 보시는 것처럼
예.
소개하는 본격 풀슬리기 로봇 프로레슬링 게임 아이언슬램입니다.
싱글 일 대일로 하는 싱글 모드가 있고, 역시 그 프로레슬링과 동일하게 로얄 럼블 모드가 같이 포함이 되어
예.
아이언슬램은
있습니다.
예.
현재 물론 멀티플레이는 물론 지원이 할 거지만 현재
귀엽고 개성이 강한, 강한 로봇 캐릭터들을 조종하여 승부를
예.
개발 버전이기 때문에 현재는 빠져 있는 부분이고요.
겨루는 액션 게임으로서 어, 싱글 모드와 최대 오십 명의 캐릭터와
아, 근데 제가 예전에 이
네.
대전을 하여 시속 어, 마지막까지
개발자분 뵙기로는 멀티플레이 기능 차후
네.
살아남는 캐릭터를 겨루는
버전에서 지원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어, 럼블 모드,
그러니까 현재는 그, 그
예.
그리고 어, 누구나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퀴즈
개발 버전이기 때문에 빠져 있는 부분이고 출시될
예.
모드, 이렇게 세 가지 게임 모드로 제공됩니다.
상황 때 그때 같이 포함돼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근데 아직 그 부분은
아,
다양한 로봇들의 프로레슬링 기술과
뭐 백 퍼센트 또, 또 미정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변경될 수 있는
예.
손가락같이 아주 작은 디테일한 움직임까지 표현한 콘솔 게임 수준의 완성도 높은 그래픽으로 어, 스마트,
부분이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 스킬이 컴퓨터와 다른
예.
스마트폰 게임에서는
가위가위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신선한 게임, 어, 스마트폰 게임에서는 느낄 수 없는 신선한 게임, 제, 게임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동일한 스킬을 푸시게 되게 되면 컴퓨터는 반격을 하게 되고, 이렇게 컴퓨터와
그럼
예.
동일한 스킬을 하게 되면
아이언슬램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누르고 있으면 뭐 나가는 거 아니었나요?
어, 이건 누르진 않고요.
예.
어떤 시간 타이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타이밍에 맞게 일정 시간이, 일정 시간만 지나게 되면은 특, 특수한 스킬을 발동하게 되고요.
예.
반격을 할 수도 있고, 공격, 공격 반동, 후회도 공격도 할 수 있고, 한 로프, 한 로프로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화려하네요. <laughs>
예, 그래서 이 지금 보시는 것 같은 퀄리티라든가 어떤 프레임이 어떤 고사양 스마트폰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뭐 아이폰 시리즈 S라든가 갤럭시 원 같은 경우에도 이거 보시는 것처럼 동일하게 구현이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최적화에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